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이 몇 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 르노의 베스트셀링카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SM6 이천이십삼 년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디자인적으로 독특하기보다는 무난하게 타기 좋은 디자인으로 꾸준히 판매되고 있고 가성비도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외장 색상의 경우 Cloud Pearl, Urban Gray, Metallic Black이나 Vintage Red 등으로 만나볼 수 있지만 튀는 색상보다는 화이트나 그레이 색상의 판매량이 많은 편이라고 할 수 있죠. 트림으로는 티씨 이백육십, 티씨 삼백 중에서 선택할 수 있고 그 안에서는 알이와 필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SM6 필 트림의 경우 실용적인 옵션들 위주로 적용이 되어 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SM6 이천이십삼 년형 자체가 기본 사양들이 상당히 잘 되어 있다는 평이 많은 편인데요. 아쉬운 부분은 전기차나 하이브리드로 만나볼 수 없다는 부분입니다. 전동화 시대로 바뀌고 있고 유류비도 올라서 고유가 시대, 고금리 시대인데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고 하더라도 비싼 이자를 내면서 비싼 유류비까지 부담하면서 직접 구매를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전동화 시대로 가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 전기차의 종류가 그렇게 많지 않고 전기차의 인프라도 부족한 편이기 때문에 구매하기는 조금 이르다고 생각하셔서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요즘은 차량을 주기적으로 교체해서 타시는 분들도 많고 교체하는 주기 자체가 상당히 짧아졌는데 차량에 대한 인식 자체가 바뀐 것도 있지만 전동화 시대로 기본 차량의 트레인 자체가 바뀌고 있는 것처럼 차량을 구매하는 방법도 이제 많이 달라졌기 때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차량을 직접 구입하지 않고 렌트로 빌려서 이용하시면 경제적으로 저렴하게 이용하는 것은 물론이고 부담 없이 이용기간을 정해서 이용한 후에 신차로 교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을 직접 구입하시게 되면 차값을 모두 내면서 할부로 이용할 때 이자 그리고 초기 비용으로 몇백만 원의 목돈이 나가게 됩니다. 또 차량을 여러분의 소유로 구입을 한다는 것은 여러분의 재산이 늘어나는 것으로 등록이 되기 때문에 건보료, 재산세 같은 개인 세금도 올라가기 때문에 차값 자체를 넘어서 생각보다 많은 비용이 유지비로 발생하게 됩니다. 자동차세나 보험료 같은 경우에는 분기별로 내고 매년 갱신도 해야 하기 때문에 초기 비용처럼 한 번에 목돈이 들어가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동차를 직접 소유하시면 지속적으로 그리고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비용이죠. 그렇지만 차량을 직접 구입하지 않고 빌려서 이용하시면 여러분의 상황이나 임대사별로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초기 비용으로 목돈을 내지 않고 영원 출고도 가능하고 무엇보다 개인 명의가 아닌 임대사 명의로 구매를 하고 빌려서 타는 방식이기 때문에 여러분 개인 재산이 아니고 당연히 개인의 세금이 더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오너님들의 건보료나 재산세를 더 많이 낼 필요가 없고 렌트로 이용하면서 납부하는 납입료에는 유지비에 포함되는 자동차세나 보험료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매달 고정적인 대여요금 외에 별도로 추가적인 지출에 대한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의 교체 주기가 짧아지는 지금 임대가 더욱 유리한 이유는 중고차를 직접 처분하는 방식이 아니라 이용기간을 정하고 빌려서 탄 후에 반납을 하기 때문인데요. 전동화 시대로 자동차 시장이 바뀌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차량을 교체하는 주기가 짧아지면서 중고차가 시세도 변동이 큰 편입니다. 앞으로 중고차 값을 예측하기도 다소 어려운 상황인데 렌트는 미리 중고차 값을 예측해서 제외하고 남은 차량의 가격, 이용기간에 해당하는 차값을 임대료로 내는 방식이기 때문에 차량의 중고차 값이 떨어지는 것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도 없고 떨어져도 별도로 추가금을 내거나 할 필요 없이 반납 처분이 가능합니다.
매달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고 유지하면서 추가로 발생하는 비용들까지 절약하면서 간편하게 차량을 교체할 수 있는 렌트 차량의 인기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또 장기 렌트 시 삼 년에서 오 년까지 기간을 정해서 이용할 수 있는데 저희 업체에서 계약해주시는 고객님들이 좀 더 확실히 이득 보며 운용하실 수 있게 자율반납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어요. 이 프로모션 혜택까지 받으신다면 오 년 계약으로 월 렌탈료를 낮춰서 계약한 후에 삼 년만 이용하셔도 위약금 영 원으로 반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제일 저렴하게 책정된 월 렌탈료로 삼 년 동안만 타시고 자유롭게 반납하실 수 있는 거죠. 지금은 전동화 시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내연기관 차량의 가치가 얼마나 달라질 것인지 알 수 없는 상황에 이런 프로모션 혜택은 아주 유용하다고 볼 수 있죠. 영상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에서는 국내 모든 렌트사의 조건을 모두 비교해서 가장 이득이 될 수 있는 견적과 함께 빠른 출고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조건에 맞춰 별도의 상담 비용 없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있으니 궁금한 점이 있다면 편하게 물어봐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